없어서 왜?
안녕하세요. 버블팝이에요. 제가 오늘은 한번 언니 특집을 한번 제가, 제가 새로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요즘에는 언니 특집으로 좀 많이 만들 예정이니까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업로드를 많이 할 예정이에요. 언니 특집으로는. 오늘은 제가 언니 특집을 특별히 통해, 언니 특집을 통해서 제가 오늘은 한번 무한의, 언니와 무한의 계단 시합을 올릴 건데요. 이거는 딱히 대결은 아니고요. 그냥 어떻게 대결은 아니고 그냥 재미를 위해서 제가 동영상 요즘 소재가 없어가지고 동영상 소재 말, 언, 마, 만들기 위해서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좀 말을 더듬는 것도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바랍니다. 일단 저희 언니는 어 그냥 일반 미니어처를 좋아하는 언니고요. 한번 오늘은 제가 저번에 유튜브에 들어가서 제 걸 한번 홍보, 아 홍보는 아니지만 제 걸 한번 보여드리자면요. 무한의 계단 하기를 제가 이거를 한번 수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무한의 계단 하기, 하기 바로 옆에 육상선수편이라고 해놓을게요. 육상선수편을 요때 올렸으니까요. 요번에는 제가 한번 음, 배터리가 없으니까 빨리빨리 할게요. 요번에는 제가 한번 그 복사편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 제가 딱 삼 점 내기만 하도록 할게요. 아이고, 삼 점만 딱 내보도록 할게요. 지금 배터리가 많이 없는 상태라서 삼 점 내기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저부터 할게요. 아이고, 아니 아니에요. 저부터 시작할게요. 네, 좀 빨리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최대한 서둘러서 할게요. 저 사십사 점 나왔어요. 이제 저희 언니 차례예요. 네, 제가 이겼네요. 일 대 영이고요. 좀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예전에 무한의 계단 찍다가 배터리가 끊겨가지고 망한 때가 있었거든요. 저 오십구 점 나왔어요. 아무래도 삼 점이다 보니까 빨리빨리 끝나는 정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요번 판은 언니가 이길 것 같은데. 아, 요번 판은 제가 이겼네요. 이 대 일이고요.
아니지, 내가 이겼지.
이 대 영이에요. 저 오십구 점 나왔어요. 이제 저 십일 점이에요. 오늘 지금 졌네요. 이 대 일이에요. 일 대, 이 대 일 됐고 저는 일 점 남았고 저희 언니 이 점 남았어요. 제가 만약에 여기서 백 점, 이백 점 못 넘으면 저희 언니한테 일 점 주기로 해서 이제 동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전 일부러 지거나 그런 거는 진짜 없습니다. 네, 못 갔네요. 그러면 이 대 이로 다시 동점이에요. 이제 삼 점 가는 걸 지금부터 시작.
지금부터 너부터 해야지, 그럼.
아니요, 먼저 하세요. 그냥. 언니 차례예요. 언니가 먼저 하려고. 아, 사십칠 점에 되었고요.
아!
제가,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
님 연습 한번 하셨잖아.
제가 사십칠 점만 넘으면 되는 거죠? 그럼 저도 연습 한번 할게요. 저 연습 한번 했죠?
님, 아, 님,
그러니까, 음, 왜 저한테 님이라고 하실까요?
끝.
아니에요. 렉 걸렸어요, 이거. 렉 걸렸다고요.
그럼 끝.
진심이에요. 렉 걸렸어요. 네, 저 이십사 점이에요. 이겼네요.
몰라.
네, 빨리 시작하세요.
어, 아니에요.
네, 제가 이겼어요.
연습이었어요. 너도 연습 아니.
딱 연습 한 번이에요. 이제 끝났어요.
어.
해적 나왔네요. 해적 쓰지 않을 겁니다. 오늘은 복서편이기 때문에. 네, 저희 언니가 이겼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언니가 이긴 걸로 마감을 하겠고요. <laughs> 네, 저희 언니가 이긴 걸로 마감을 하겠고요. 해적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제 저희 언니가 이긴 거예요. 삼 대 이로 일 점 차이로 이겼고요. 좀 어, 살짝 어지럽네요. 아, 좀 징그럽네요. 이렇게 해서 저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저의, 저와 언니의 무한의, 무한의 계단 시합이었고요. 복서편 올렸으니까 다음에는 해적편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버블팝이었고요. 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더럽이고요. 그 더럽이 아니라 여러분들 그 더럽 아닌 거 아시죠? 네, 여러분들 정말 사랑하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버블팝과 언니 특집의 주인공 언니였어요. 안녕! 뿅!